자, <clears throat> 자, 로그의 성질. 자, 로그의 성질. 자, 증명 좀 하고, 자, 일단은, 자, 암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의 성질들은. 자, 로그 A의 1이 0이라 그랬어요. 이게 뭔 말이냐면은, 보세요. 자, 로그 A의 1이라 하는 건 뭡니까? A를 1로 만들어주는 지수예요. 그게 이거예요. A를 1로 만들어주는 그 지수가 이거라고요. 자, 그럼 얘가 얼마 들어가야지 1 나와요? 제로제곱 나와야 되잖아요. 어떤 수의 제로제곱이 1 나올 테니까. 그래서 이 값이, 이게 네모의 값인데 이게 0이란 얘기죠. 자, 그래서 기억하는 겁니다. 자, 로그의 첫 번째 성질. 자, 진수가 1이면요, 로그의 값은 무조건 0입니다. 자, 여기는 첫 번째 성질. 자, 진수가 1이면, 자, 1이면 로그의 값은 0이다. 자, 요게 로그의 첫 번째 성질이고요. 자, 두 번째 로그의 성질은요. 자, 로그 A의 A, 로그 A의 A입니다. 자, 얘는요, 뭐예요? A를 A로 만들어지는 그 지수, 이 네모 값이 이거란 얘기예요. 그럼 네모 얼마 들어가야 돼요? 1이죠. A의 1제곱이야 A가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1입니다. 자, 로그의 두 번째 성질입니다. 자, 밑과 진수가 같아지면은, 자, 밑과 진수가 같으면, 자, 로그의 값은, 자, 로그의 값은 1이다. 자, 요게 두 번째 로그의 성질. 자, 첫 번째 로그의 성질이 뭐라고요? 진수가 1이면 로그의 값은 0이고요. 밑과 진수가 같으면 로그의 값은 1이 나옵니다. 자, 2번 한번 봅시다. 자, 로그의 첫 번째, 로그의 두 번째, 그 다음에 로그의 세 번째 성질이라고 봅시다. 자, 로그, 자, 요거 증명 하나 하고 외울게요. 자, 로그, 자, A의 X를 M이라고 보고요. 자, 로그, 자, A의 Y를 N이라고 한번 볼게요. 자, 요걸 지수로 한번 바꿔볼게. 그러면은 진수는 이래 가시면 되죠. 넘어가면서 로그의 밑으로 넘어가면서 지수의 밑으로. 자, 얘도 똑같이 처리해주면요, y는 a의 n제곱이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자, 변변끼리, 자, 곱해볼게요. 자, 얘 두 개 먼저 곱할게. 자, a의 m제곱 곱하기 a의 n제곱은 xy가 되겠죠? 자, 그럼 지수 법칙에서, 자, 곱은 합관계죠. A의 m 플러스 n제곱은 xy가 되겠죠? 자, 얘를 로그로 표현해 보세요. 지수는 이래 가시면 되죠. 자, 지수는, 자, 이 지수의 밑은 넘어가면서 로그의 밑으로 들어가면 되니까 로그 A의 xy 이렇게 된다고요. 자, 그런데 m의 원래 값이 뭐였냐면은 이거였어요. 로그 A의 x였고, 자, 요게 왜 y입니까? 이게 n이죠.
자, n은 누구와 같냐면은 요거와 같죠? N은 자, 로그 자, a의 y와 같습니다. 얘가 로그 자, a의 xy가 돼요. 자, 요게 로그의 세 번째 성질인데요. 자, 로그의 자, 곱은 각각의 로그의 합으로 분리할 수 있어요. 자, 세 번째 성질이 로그의 곱은요. 이 곱이죠. 로그의 곱은 각각의 자, 로그의 합으로 분리할 수 있다. 곱은 합으로 분리가 가능해요. 각각입니다. 각각. 꼭 기억하세요. 자, 로그의 곱은 누구로 분리한다? 각각의 로그의 합으로 분리할 수 있다. 자, 요번에 3번 하나 갑시다. 자, 얘도요. 자, 그러면은 자, m을 자, 로그 a의 x라고도 보고요. 자, n을 자, 로그 자, a의 y라고도 볼게요. 자, 그런 다음에 자, 나눠볼게. 자, 얘에서 얘를 나눌게. 자, 나누면은 자, m을 n으로 나눠주니까 이렇게 되겠죠? 자, 얘를 얘로 나눠주면요. 자, 로그 a의 자, x 나누기 자, 로그 a의 y 이렇게 되겠죠? 자, 일단은 이걸 지수로 합시다. 지수. 그렇게 하지 말고요. 지수로 바꿀게. 자, 지수는 자, 얘가 넘어가면서 지수의 밑으로 들어가시고요. 자, 얘도 자, 진수는 넘어가면서 지수의 밑으로. 자, 그런 다음에 자, 얘하고 얘를 나눌게. 얘하고 얘를 나눌게. 자, 나눠주면 지수끼리 빼주면 되죠. m-n제곱은 자, 얘에서 얘 나눠주니까 x 나누기 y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얘를 로그로 표현해 보세요. 자, 지수는 자, 얘가 넘어가면서 로그의 밑으로 로그 a의 y분의 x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얘를 원상복귀 시킵시다. 원래 m의 값이 이거였죠. 자, 로그 a의 x 빼기 이 n의 값이 이거였죠. 자, 로그 자, a의 y가 됩니다. 자, 얘가 로그 a의 자, y분의 x가 돼요. 자, 그래서 로그 a 자, 네 번째 성질 자, 뭐다? 자, 나누기는 차로 분리할 수 있어요. 또는 차는 나누기로 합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요. 합칠 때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위에서 아래로 읽어주면 돼. 그러니까 기억을 할 때는 자, 요거는 제가 증명을 해드린 거고, 자, 앞으로 기억할 때는 요렇게 좀 기억하는 게 좋을 것 같다. 곱은 각각의 로그의 합으로 분리할 수 있고요. 나누기는 각각의 로그의 차로 분리할 수 있는데, 자, 요렇게 기억합시다. 자, 로그 a의 x, y분의 x죠. 위에서부터 아래로 읽는다는 느낌으로 가세요. 각각의 로그, 나누기는 각각의 로그의 차로 로그 a의 위에서부터 아래로 읽으세요. X 빼기 로그 a의 y 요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예.
자, 반대로도 만들 줄 알아야 되는데, 자, 역과정도 항상 좀 자주 묻거든요. 자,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자, 빼기는 나누기로 합칠 수 있어요. 물론 곱도 가능하고요. 자, 로그 a에 자, x 빼기 y잖아. 그럼 위에서부터 x 빼기 y 이렇게 기억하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여기까지 되겠죠. 자, 로그 a. 자, 다섯 번째 성질입니다. 자, 로그의 다섯 번째 성질 이건데요. 자, 로그, 자, ax, 로그 ax를 얘를 m이라고 한번 더 볼게요. 자, 요걸 지수로 바꿔주면은 진수는 이래 가시면 되죠. 진수는 넘어가면서 지수의 밑으로 a의 m제곱. 자, 양변에 n제곱씩 한번 해볼게. 여기다 n제곱, 여기다가 괄호치고 n제곱이니까 곱해주니까 이렇게 되겠죠. 예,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요까지. 자, 얘를 다시 로그로 표현해 볼게요. 그러면은 지수는 이래 가시면 되죠. 자, 지수는 자, 얘가 넘어가면서 로그 밑으로 로그 a의 x의 n제곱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자, n의 값이 이거였죠. N의 값이, m의 값이 요거였잖아. 그럼 m 자리에 얘를 집어넣어주면은 n 로그, 자, 요거는 그대로 쓰고요. n은 로그 a의 x가 됩니다. 그 다음에 우변에 있는 건 그대로 적을게요. 로그 a의 x의 n제곱, 그죠? 자, 여기서 자, 얻을 수 있는 결론이 뭐냐 하면은 이게 진수잖아요. 진수의 지수는 로그 앞으로 튀어나갈 수 있습니다. 네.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증명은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다시 자, 로그 자, a의 x의 n제곱은 자, 누가 같다고? 자, 요걸 진수라 그래. 그지? 진수의 지수는 앞으로 튀어나갈 수 있어서 같고, 얘는 n 로그 a의 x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자, 로그 자, 뭐 할까? 2의 4 이거 한번 계산해 봅시다. 그럼 얘는 로그 자, 2의 4라 하는 건 2의 제곱이잖아요. 그럼 얘가 앞으로 떨어져 주면 얼마 된다? 2 로그 2의 2가 돼요. 근데 밑과 진수와 같을 때는 아까 이 로그의 값이 얼마 나온다 그랬어요? 자, 로그의 성질 자, 두 번째 거에서 밑과 진수와 같을 때는 로그의 값이 1이라 그랬어. 그럼 얘가 1이죠. 그래서 2 곱하기 1이니까 얘가 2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로그 2의 4의 값은 2가 됩니다. 아시겠죠? 네. 자, 요렇게 앞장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로그의 성질은 다 했고, 자, 뒷장에서 나오는 지금 5개까지 했어요. 예. 자, 뒷장에서 또 로그의 성질, 자, 마저 정리 좀 해볼게요.
자, 로그의 자, 여섯 번째 성질입니다. 자, 여섯 번째 성질인데요. 이게 여섯 번째 성질인데 일명 밑변환 공식이라고 얘기해요. 자, 로그 자, A의 B를 자, X라고 한번 더 보고요. 그 다음에 자, 로그 C의 A를 Y라고 한번 더 볼게요. 자, 그러면 얘를 지수로 바꿔주면은 자, 진수는 자, A에 넘어가면서 지수의 밑으로, 자, 얘도 A는 자, 넘어가면서 지수의 밑으로 C의 Y제곱이 되겠죠. 자, 양변에 자, 얘는 양변에 X제곱씩 합시다. 자, 여기 X제곱, 여기도 X제곱, 그죠? 괄호치고 X제곱인데 곱관계니까, 그지? 자, 그러면은 B는 A의 X제곱과 같고, 자, AX는 C의 XY제곱하고 같으니까 결국 이래 쓸 수 있나? B는 C의 XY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죠. 이해됩니까? B는 A의 X제곱 같고 AX는 C의 XY제곱과 같으니까 결국 B는 C의 XY제곱과 같다는 결론에 이를 수 있죠. 자, 요거를 자, 로그로 바꿔보세요. 자, 지수는 넘어가면서 로그에 미칩니다. 로그 C의 B가 되겠죠. 자, X의 값이 요거였던 거죠. 요 X 안에 다시 얘를 집어넣을게. 자, 로그 자, A의 B 곱하기 괄호를 쳐버릴까요? 자, 곱하기 Y가 이거죠. 자, 로그 자, C의 A가 됩니다. 자, 얘가 로그 C의 B가 되는 거죠. 자, 양변을 로그 C의 A로 나눠버릴게요. 양변을 로그 CA로 나눠버릴게요. 로그 CA로 나눌게. 여기도 로그 CA로 나눠줄게요. 그럼 요거 약분이 되죠? 네. 그래서 남는 게, 자, 로그 A의 B는요. 자, 로그 C의 A 분의 로그 C의 B가 돼요. 자, 그래서 자, 요 6번이 증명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자, 요거 증명은 요렇게 하면 되고, 자, 하나 외우자. 외울 때는 요래 기억하세요. 자, 로그 A의 B잖아요. 자, 요게 밑이고 요게 진수인데, 로그 A의 B는 이게 밑변환 공식이라고 그러는 거야. 자를 수가 있어요. 로그는 이렇게 잘라봐. 이렇게 잘라버리 보면은 이렇게 잘릴 거 아니에요. 자, 이렇게 잘리고, 자, 밑에는 로그 A가 갑니다. 로그 A. 자, 위에는 B가 가요. 로그 붙여서 로그 B라고 기억하시고요. 자, 밑은 여러분들 쓰고 싶은 거 아무거나 쓰셔도 돼요. 아무거나 쓰셔도 돼요. 2를 써도 되고 1을 1은 안 되죠. 큰일 날 뻔했습니다. 3을 써도 되고 여러분 마음대로 써도 돼요. 예, 이게 밑변환 공식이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예, 매번 뭐 증명할 수는 없겠죠. 자, 그러면 2번도 같이 한번 볼까요? 2번. 자, 이것도 밑변환 공식인데 로그 A의 B잖아요. 자, 밑변환 공식, 자르기 공식, 일명 우리끼리는 자르기 공식이라고 기억하자. 이걸 잘라봐. 이렇게 자르면은 자, 아래 A가 가고요. 위에 B가 가죠. 이렇게요.
그런 다음에 밑은 여러분들 마음대로 써도 상관이 없다 그랬잖아요. 제가 B라고 적겠습니다. 밑을요. 그러면은 얘는 로그 B의 A분의 밑과 진수가 같다. 그지? 로그의 두 번째 성질에서 얘가 1 된다 그랬죠? 앞쪽 페이지에서 했죠? 자, 그래서 결론입니다. 로그 A의 B는요. 자, 로그 B의 A분의 1과 같아져요. 그러니까 기억할 때는 자, 밑과 진수가 자리를 바꾼 거 분의 1과 같아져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로그 2의 3은 누구와 같냐면은 로그 3의 2분의 1과 같다는 얘기죠. 밑과 진수를 바꾸면서 바꾼 거 분의 1과 같다는 얘기죠. 자, 요게 자, 우리 밑변환 공식이고, 자, 로그의 성질 여섯 번째, 일곱 번째였습니다. 자, 요거에 3번에서 로그의 성질, 자, 여덟 번째가 나오는데요. 자, 얘는요, 굳이 뭐 이거는 외울 필요도 없을 것 같거든요, 이게. 보세요, 이거. 밑변환 공식 써보세요, 이거. 이렇게 잘라봐봐. 그러면 로그 A분의 로그 B 되는 거 맞아요? 밑은 여러분들 마음대로 써도 되고요. 안 쓰면은 뒤쪽에서 배우는데 상용 로그라 그래요. 10이 생략된 거야. 써도 되고 뭐 안 써도 돼요. 자, 요거는 밑변환 공식에서 잘라보세요. 잘라버려주니까 로그 B분의 로그 A가 될 겁니다. 그럼 요거 똑같은 거니까 약분되죠. 이것도 약분되죠. 그래서 1 나와요. 예. 밑변환 공식으로 처리해주면 됩니다. 얘도 똑같이 해주면요. 얘도 자, 로그 A분의 로그 B죠. 로그 B 곱하기, 자, 얘는요, 밑변환 공식, 자르기 공식 잘라봐봐. 중간을 딱 잘라봐봐. 로그 B분의 로그 C가 될 거 아니에요. 곱하기. 얘도 중간에 딱 잘라봐봐. 그러면 얘는 로그 C가 밑으로 가고, 자, 로그 A가 되는 거죠. 그럼 이거 이래 약분되고 약분되고 약분되니까요. 다 1 돼버렸으니까 답은요 1 되죠. 자, 뭐 굳이 이거를 뭐 공식으로 기억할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사실은요. 되겠죠? 자, 로그 A. 자, 아홉 번째 성질입니다. 자, 아홉 번째 성질은 얘인데요. 자, 그러면은, 자, 얘를, 자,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예. 자, 얘를, 자, 로그, 자, A의 M제곱, 그 다음에 B의 N제곱 이렇게 돼 있잖아요. 자, 밑변환 공식으로 자르기 공식 쓸게 잘라버리 보면은, 자, 로그 A의 M제곱, 로그, 자, B의 N제곱, 요렇게 될 거 아니야. 자, 밑은 여러분들 마음대로 써도 상관이 없다 그랬죠. 자, 밑을, 자, A를 취해줄게요. 이런 식으로요. A를 취해주면은, 자, 얘는 앞으로 튀어나갈 수 있죠. 자, 진수의 지수는 앞으로 튀어나갈 수 있다 그랬잖아. 앞장에서 했잖아. 그럼 얘는 M 로그 A의 A가 되는데 얘는 1이잖아요. 그죠? 밑과 진수가 같으니까. 그럼 M만 써주면 되겠네. 여기는 M만 써주면 돼요. 그죠? 자, 얘는 앞으로 튀어나가니까요. 자, N. 얘는 앞으로 튀어나가니까, 자, N 로그, 자, A의 B가 돼요. 그죠?
예, 이렇게 되죠. 어이구야. 잠깐만. 자, 이 B를 확실하게 위쪽에다 붙여버립시다. 이거 구분하기 위해서. 자, 얘는 그러면은 이거 되는 거 아니야? m분의 n이고, 자, 이렇게 써도 되죠. 로그 a의 b 이렇게 써도 상관이 없죠. 예, 위로 곱관계니까 같은 거 맞아요. 자, 그러면은 중간 과정을 생략하고 결론만 보세요. 자, 중간 과정 생략하고 결론만 보아주면은 이렇게 결론이 나와. 자, m분의 n의 로그 a의 b라는 요러한 결론을 얻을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밑의 자, 지수는 앞으로 나가면서 분모로 가요. 분모로. 자, m이 분모로 가지고요. 자, 진수의 지수는 앞으로 튀어나가면서 분자로 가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자, 그래서 예를 들어줄게, 헷갈리면은. 자, 이런 예를 한번 봐봐. 로그, 자, 2의 세제곱에, 자, 만약에 2의 6제곱 이렇게 돼 있다 해봅시다. 자, 그럼 밑의 지수는 앞으로 나오면서 분모로 가야 되니까 3분의, 자, 진수의 지수는 앞으로 떨어지면서 분자로 가니까 6이 되고요. 남는 게 로그 2의 2가 된다는 얘기죠. 자, 이거는 밑과 진수 같은 얘가 1이 되고요. 3분의 2는 2잖아. 2 곱하기 1이 되어서 예, 2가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예, 성질을 이용할 거란 얘기죠. 자, 로그의 성질 9번째까지 했습니다. 자, 로그의 자, 10번째 성질입니다. 자, 10번째 성질이 요건데요. 자, A에 자, 로그 자, A에 B 요렇게 돼 있거든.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자, 로그 A를 취해주자. 로그 A를. 자, 로그 A를 취해주면요, 얘가 앞으로 떨어질 수 있죠. 얘가 앞으로 떨어져 보세요. 그러면은 로그 자, A의 B 곱하기 이거 남겠죠? 그러니까 이게 진수인데 진수의 지수는 앞으로 떨어질 수 있으니까 자, 로그 A의 A가 됩니다. 이거 얼마예요? 밑과 진수 같은 게 이거 1이니까 곱하기니까 안 써도 되죠. 이렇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양변에 로그를 지우세요. 로그를 지우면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로그 A를 지우세요. <laughs> 로그 A를 지우세요. 오케이? 자, 이게 결론인데 봐라. 자, 외울 때 요렇게 가자. 지수의 밑과 로그의 밑이 같잖아. 그럼 얘가 답이에요. 이게 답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2의 로그 2의 3이잖아. 그럼 지수의 밑과 로그의 밑이 같지, 그지? 그럼 얘가 답이란 얘기죠. 이게 3이 된다 얘기. 자, 이거는 그거거든. 로그의 정의에서 나오는 거예요, 사실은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로그, 자, 2의 3이 뭐였어요? 자, 2를 3으로 만드는 이 지수죠. 이 지수가 이거잖아요. 집어넣어 보세요. 로그 2의 3. 그러면은 밑과 진수와 같잖아. 이게 답이죠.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자, 이렇게 처리해주면 되고요. 자, 자, 로그의 성질 11번째죠, 이제. 자, 11번째가 얘인데요. 자, 이건 뭐 로그의 성질에서 자주 나오는 건 아닌데 좀 그래도 기억해 놓으세요. 간혹가다 한 번씩 나오긴 나오거든요, 요 성질이. 자, A에 자, 로그 자, C에 B 요렇게 돼 있어요. 아이고. 자, 뭔가 잘못 눌렸어요. 자, 로그, 자, A 로그 C에 B. 자, 로그 C에 B 요렇게 돼 있어. 자, 요 상태에서 자, 로그, 자, 요 지수의 밑과 요 지수의 밑과 같은 C를 취할게. 자, 로그 C를 한번 취해볼게요. 자, 요 C와 같은 걸 취해야 돼. 자, 그러면 얘가 진수가 되고 이 진수의 지수는 앞으로 떨어지거든. 그러면은 로그 C의 B 곱하기 여기 남아있는 게 로그 C의 A가 되겠죠? 자, 곱셈에 대한 교환 법칙으로 얘 두 개 자리 바꿀 수 있겠죠? 자리 바꿔보세요. 자, 로그 C의 A 곱하기 로그 C의 B가 됩니다. 자, 얘가 다시 진수의 지수로 올라갈게요. 그러면 얘는 자, 로그 C의 B의 로그 C의 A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자, 얘는 결국 얘하고 같다고 얘기할 수 있거든. 맞죠? 자, 그러면은 중간 과정만 지워버리고요. 자, 요걸 다시 한번 써줄게요. 얘는 같습니다. 얘와 같은 거예요. 자, 로그 C의 B의 로그 C의 A와 같아져요. 자, 양변에다가 자, 로그 C를 자, 다 없앨게요. 여기도 로그 C를 각기 없애줄게요. 자, 그래서 이게 결론입니다. 자, 이게 결론이에요. 이게 결론인데 이게 무슨 결론이냐면은 봐라. 자, 요 얘와요. 얘와 얘 두 개는 C를 기준해서 자리를 항상 바꿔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진수는 밑으로 내려오고요. 자, 이 밑은 자, 진수로 올라갈 수 있어요. 얘 두 개 자리 바꾸는 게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만약에 보세요. 3에 자, 로그, 자, 로그 아까 2에 2 이렇게 됐다 해봅시다. 아유, 뭐. 아, 됐어요. 예. 아, 이거 막 간단한 예를 안 들을게. 그러면 3의 로그, 자, 만약에 2에 뭐 5 이렇게 됐다 봅시다. 그럼 얘 두 개 자리 바꿔 쓸 수 있다고요. 그러면은 5 로그 2에 3으로 바꿔 쓰기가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자, 그렇게 우리가 문제 풀면서 이 성질이 자주 나오진 않을 겁니다. 자, 뭐 얘도 예, 요게 4번이, 요거 11번째 자주 나오는 패턴 아니에요. 자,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예, 그래도 여러분들 알아두셔야 됩니다. 현재까지 11개 있죠? 자, 그리고, 자, 여기까지 로그의 성질 증명해주고 로그의 성질 다 한대요. 자, 하나만 더 기억하자. 12번째. 자, 요거는 따로 책에는 없는 거거든요.
자, 12번째 성질은 여러분들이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봐라. 자, 만약에 로그 A의 B하고요. 자, 로그 자, A 제곱의 B 제곱은 같은 거거든, 이게. 한번 볼게. 자, 밑의 지수는 앞으로 와서 분모로 가라 그랬죠? 진수의 지수는 앞으로 떨어지면서 분자로 가라 그랬죠? 그 다음에 남는 게 로그 A의 B 남습니다. 자, 요거 약분해 주면 얼마 돼요? 로그 A의 B가 돼요. 그래서 얘는 같습니다. 로그 A 제곱의 B 제곱과 같아져요. 자, 로그 A 세제곱의 B 세제곱은요. 자, 얘가 앞으로 떨어져 주면 분자, 분모 3분의 얘가 앞으로 가면서 분자 로그 A의 B가 되죠. 자, 요거 약분해버리면 로그 A의 B죠. 자, 그래서 얘는 자, 또 얘와 같아져요. 로그 A의 B는 로그 자, A 세제곱의 B 세제곱과 또 같아져요. 자, 로그, 자, 로그, 자, 로그, 자, 로그, 로그, 루트 A의 루트 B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얘는 자, 로그, 자, 루트 A라 하는 건 A의 2분의 1 제곱이죠. 자, 루트 B라 하는 거는 B의 2분의 1 제곱이죠. 자, 얘는 앞으로 나가면서 분모 2분의 1분의 얘는 앞으로 떨어지면서 분자 2분의 1 로그 A의 B가 되겠죠. 자, 요거 약분해주고 나면요. 자, 로그 루트 A의 루트 B는 로그 A의 B와 똑같아집니다. 얘는 또 누가 같냐면은 로그 루트 A의 루트 B와 같아져요. 또는요, 로그 세제곱근 A 세제곱근 B와도 같아져요. 자, 그래서 이것도 여러 개 나옵니다. 사실은 4제곱해도 돼요. 5제곱해도 되고요. 자, 로그 A의 B는 자, 우리가 로그의 12번째 성질로 자, 밑과 진수를 제곱, 제곱, 제곱해도 되고 세제곱, 세제곱해도 되고 루트, 루트를 해줘도 되고 세제곱근 세제곱을 취해줘도 돼요. 이게 로그의 12번째 성질입니다. 자, 다시 자, 제곱, 제곱, 밑과 진수를 제곱, 제곱, 세제곱, 세제곱, 루트, 루트, 세제곱, 세제곱 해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예요. 보셨잖아요. 다 같은 거. 아시겠어요? 자, 요게 자, 로그의 12번째 성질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제곱, 제곱, 세제곱, 세제곱, 루트, 루트, 세제곱, 세제곱이 다 가능하다라는 얘기예요. 12번째 성질. 자, 여기까지. 자, 우리 개념은 제가 자, 일단은 자, 여기까지 개념 12개까지 로그의 성질, 그 다음에 정확하게 여러분들 암기하시고요. 자, 다음 시간에 자, 저쪽에 개념 익힘 문제부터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